예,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오늘 그렇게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들의 심령에 있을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가정에 있을 줄 믿습니다. 자녀들에게 있을 줄 믿습니다. 예, 하나님 말씀 앞에서 항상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에게 당연한 내용입니다. 10절에 보게 되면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함은 그랬습니다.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는 것이 성도예요. 그런데 어떤 이유로 기뻐하는가, 그것을요 우리 한 절로 정리할 수 있죠. 13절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아멘. 이 말씀은 거의 암송을 하셨죠. 예. 저도 고등학교 3학년 때, 또 재수할 때 이 말씀을 암송하고 많은 힘을 얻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우리가 분명히 기억할 것이 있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것은요, 대학 입시 때만 <laughs> 필요한 것이 아니고, 그리고 뭔 일을 할 때 믿음이 필요해 하면서 요 말씀을 암송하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죠. 사실 더 중요한 것은 12절의 내용입니다. 다 같이 읽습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배고픔과
아멘. 한마디로 자족이죠. 자족. 11절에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나니. 요 내용에서 이제 12절과 13절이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힘들면 힘든 대로, 풍부하면 풍부한 대로. 아까 말하면 내가 건강이 좋건 좋지 않건 이 영향을 안 받는다는 뜻이에요. 잠시의 영향은 줄 수 있잖아요. 건강 문제 때문에 힘들 수 있습니다. 그게 믿음이 없는 내용이 아니죠. 물질의 문제 때문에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것이 결정적으로 나와 하나님의 관계에 끼어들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죠? 이런 부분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사실 사도 바울의 형편을 보게 되면 감옥에 있습니다. 감옥에 있는다 그런 뜻은요, 고난 가운데 있는 거잖아요.
많은 것들이 필요합니다. 지금 빌립보 교회에 대해서 이제 14절에 보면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했다. 이거는 물질적인 필요를 어느 면에서 채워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그게 다 A부터 Z까지 다 채워줬을까요? 그렇지 않죠. 일정 부분. 그거 조금 채워줬다는 뜻입니다. 근데 풍성한 열매를 하나님이 주셨다. 그 18절에도 내게는 모든 것이 있고 또 풍부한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얘기해서 자족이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부분이지, 이 부분이요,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이러면서 성취하고 쟁취하는 데 있어서 기본 말씀이 되는 것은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확실히 하십시다. 그러니까 어떤 형편이든지 나는 그리스도 은혜 안에서 풍성하다, 풍부하다. 네, 이건 아멘 해도 괜찮아요. 그렇게 살아가는 모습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항상 기쁠 수 있는 원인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내가 부족해도 뭐 어때? 내 삶 자체가 하나님의 손길 안에 있는 삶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뜻이에요. 우리는 이 부분을 착각을 하되 이게 금욕주의로 착각할 수 있어요. 바리새인들이 그런 식으로 생각을 했거든요. 금욕주의가 아세티시즘이라고 해서 특히 예수님 당시에도 강력했습니다. 이게 이제 헬라 철학이나 모든 철학의 사조들의 정점에 있는 거예요. 또 종교 철학의 가장 중심에 있는 것이 금욕주의입니다. 금욕주의는 한마디로 말해서 방법론적으로 가난을 추구하는 거죠. 그죠? 그래서 바리새인들은요, 이들은 금식했고요. 또 그런 식의 삶이 우월하다, 영적 우월성을 여기에서 찾았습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전혀 그 삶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머리 돌 것이 없었죠. 그죠? 근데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이 일부러 그것을 추구했다라는 것은 어폐가 있어요. 왜 그러냐 하면 예수님께서 처음으로 이적을 베풀었던 곳이 가나의 혼인잔치입니다. 잔치 자리에 있으셨어요. 그것 때문에 바리새인들이 힐난했습니다. 잔치 자리를 좋아한다. 음식을 탐한다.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요한복음 2장에 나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제자들마저도 이제 예수님 주변에 있는 이들에 대해서 오해한 것이 이제 향유 사건이죠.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8절에 보면 비싼 향유를 예수님 머리에 들부은 거예요. 그죠? 그 향유는요, 가난한 사람을 제가 볼 때는 충분히 100명 정도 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허비한다고 그랬어요. 허비한다고. 다 그렇게 힐난했습니다. 예수님만 두둔했어요. 그렇지 않다. 내 장래를 위함이다. 그리고요, 특별히 예수님은요, 비싼 옷을 입으셨어요. 그게 뭐냐면 요한복음 19장 23절에 나오는데 비싼 속옷을 입으셨습니다. 이거는 왕족의 옷이에요. 좀 더 자세히 설명하면은요, 이제 요한복음 19장 23절에 보면 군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그의 옷을 가져다가 네 부분으로 나누어서 각각 한 부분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이 속옷은 이음새 없이 위에서부터 통으로 짠 것이다. 이게 무슨 내용을 얘기하냐면은 당시에 왕가의 옷들은요, 이음새가 없었어요. 통으로 짠 거. 이게 비싼 속옷입니다. 이것을 입는 것은 왕족들만 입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 옷을 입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게 보통 이제 군병들이 자기들이 취한 이득, 녹봉 받는 거로 부족하니까 그렇게 살인자들이나 이렇게 탈취물들, 소위 얘기해서 세관들이요, 요즘에도 그렇게 뭐 인천공항이나 이럴 때 세관들이 탈취 못하도록 다 태우잖아요. 그런데 옛날에는 그렇지 못했고 그것이 공공연하게 이득이 되었습니다. 예수님에게 취한 속옷을요, 자를 수가 없었어요. 너무 비싼 거라서. 근데 그것을 예수님이 자기 돈으로 사신 것은 아닐 거예요. 그죠? 분명히 여기 오늘 본문에도 22절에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인이라. 그러니까 로마 귀족들도 예수님을 믿었습니다. 이게 다 문헌에 나와요. 근데 금욕주의라고 생각을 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선물을 주는 것에 대해서 거절하셨느냐? 그렇지 않았어요. 그냥 받으셔서 입으셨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금욕주의가 아니고 그리스도는 자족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부분은 정확하게 하십시다. 내가 일부러 가난을 선택하고 때로는 그런 것들도 필요하겠죠. 근데 이게 영적 우월주의로 방향을 전환해서 그렇게 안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힐난하거나 비난의 이유가 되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영지주의 아닙니까? 영지주의라는 것은 나는 영적으로 우월하다. 그래서 봐라, 내가 남들이 모르는 지식을 가지고 있다. 이게 영지주의인 거예요. 이단이 왜 이단인 줄 아십니까? 한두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그것을 독점하고 있다고 주장하는 것이에요. 근본적으로 그 차이가 있는 거예요. 그게 아니잖아요. 그리스도 안에서 누구든 하나님 은혜 가운데서 풍성한 이 하나님 말씀에 깨달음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 그런 차원에서 사실 신앙은 자유함이 있는 겁니다. 근데 그것을 내가 독점했다, 그런 거 아니잖아요. 그러면서 영적인 우월주의. 근데 우리가 그렇게 혹시나 잘못 생각할 수 있습니다. 제가 어제가 금요일이죠? 금요일. 새가족 상담을 좀 이렇게 했는데 우리 새가족들이 많이 오셨잖아요. 그거 한다는 이제 목회자에 대한 이렇게 상처를 입은 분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들어보니까 목사님이 너무 잘못했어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1차적으로는 그 목사님이 잘못한 겁니다. 그런 부분에 성도님이 막 이렇게 그런 마음 드는 거 당연합니다. 아니, 보통 성도들은요, 목회자나 먼저 믿은 자에 대해서 이렇게 좀 도덕적이나 윤리적으로 이렇게 좀 기대치가 있잖아요. 그 기대하는 마음 갖는 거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laughs> 제가 그거 인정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 때문에 하나님과 멀어져서 교회도 안 나가고 시험에 들어가지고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그건 아니라고요. 그렇게 하지 마세요. 열심히 하나님 앞에 바짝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좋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얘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분들은 그럴 수 있어요.
실제로 우리 교회에 있었던 부분인데, 부목사님이 특정 브랜드의 커피를 이렇게 비싼 커피 마신다고 그래가지고 그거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시험에 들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중직 분이 이제 저에게 얘기를 하시면서 어떻게 부목사님이 이런 브랜드의 커피를 마실, 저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그 중직 그 장로님 이렇게 뭐 또 권사님 이렇게 보면 명품을 다 이렇게, 아니 본인은 명품을 <laughs> 취하면서, 그리고 누가 선물할 수도 있잖아요. 티켓을 선물할 수도 있고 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근데 그게 어떻게 시험거리예요? 그리고 어떻게 그것 때문에 이제 무조건 교역자는 이래야 된다라는 논리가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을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랬습니다만, 지금 이제 우리 교회는 없어요. <laughs> 그럼 우리 교회 지금 있는 분들 아니에요. 절대 오해하지 마십시오. 그리고 제가 그렇게 해가지고 이야기했다는 부분을 막 이렇게 힐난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 본질적으로 우리가 유교의 영향을 받아서 선비주의 이래가지고 금욕을 어떤 방법론으로 취하는 것은 좋지만, 그것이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남들보다 우월하다? 이건 절대로 아니라는 것입니다. 내가 금요 철야를 하고 내가 새벽기도 드린다고 해서 새벽기도 못 드리고 금요 철야를 못하는 분들에 대해서 우월하다고 조금이라도 생각하면 절대로 아니에요. 그거 아니에요. 요즘에 제가 금요 성령 집회도 인도하고 수요 예배도 인도하고 새벽기도도 인도하고, 그렇다고 해서 대단하다고 여기지 마세요. 저는 한편으로는 저의 영적 성장과 성숙을 위해서 하는 것뿐이에요. 그죠? 건강 문제가 있으면 안 할 수도 있죠. 그잖아요. 그게 어떤 누구를 판단하는 신앙의 이 판단 근거가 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은 정말 그런 부분에 자유하셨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닮고 사도 바울을 닮는 것은요, 이런 자유함을 갖자, 이런 것을 우선 말씀을 드립니다. 다만 내가 어느 때는 그렇게 마음을 다해서 금욕하는 삶, 금식하는 삶, 이것도 필요한 거죠. 그죠? 특히 가장 중요한 것은 자족이에요. 내가 어떤 형편에 있든지 감사가 넘친다? 그럼 그 사람 진짜예요.
지금 사도 바울은요, 고난 가운데 있습니다. 여기 지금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도 알고 일체의 비결을 배웠다. 12절 하반절의 이 내용은요, 지금 궁핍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는 것이 너무 귀한 거예요. 내가 지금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다 가지고 있어. 부족함이 없어. 근데 당신도 감사하세요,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면 그 사람의 말은 한편으로는 화가 나는 <laughs> 말일 수 있어요. 당신 다 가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말하는 거지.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힘들어. 요셉이 한 말, 사도 바울이 한 말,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요, 너무 값어치가 있는 거예요. 왜? 가장 힘든 이들이 얘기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14절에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네, 우리 항상 기뻐하십시다. 네, 형편이 좋아도 기뻐하지만 내 형편이 아무리 나빠도요, 그거 감사할 제목은 다 있어요. 기뻐할 수 있는 요인은 다 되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나 풍성합니다. 그래서 18절에 풍부한지라, 17절에도 풍성한 열매. 이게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여러분 어때요? 오늘 힘들고 어려운 개인적인 이유들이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다 괜찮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이유 되시기 때문에, 풍성의 이유 되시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오늘도 먼저 선포하고 그렇게 사십시다. 어떻게 선포하실까요? 나 괜찮다. 나 풍성하다. 나 감사하다. 그리고 13절 결과적으로 다 같이 읽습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런 승리가 여러분들 것임을 선포하는 오늘 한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축복합니다.